그다음 테슬라 소식인데, 테슬라가 약간 주말 동안에 소식이 좀 많았습니다. 이 FSD 가격도 인하한다고, 사이버 트럭이 현재 그 배송이 중단됐다 그런 이야기도 있고, 이제 대규모 정리해고가 시작될 거다라는 그런 자꾸 이제 풍문들이 돌았는데 결국 다 진실이 좀 되고 있죠. 일단 테슬라가 FSD 가격을 월 199달러에서 99달러로 거의 절반 이상 인하를 했습니다. 아주 파격 정책인데, 근데 이게 문제가 되는 게 팬데믹 당시에 이제 전기차 한창 막 보급률이 높아질 때는 이 FSD 가격을 계속 높이면서 이제 일론 머스크 CEO가 말을 했죠. FSD 가격은 앞으로 계속 상승할 것이다 라고 약속을 했는데, 이렇게 가격을 처음 인하한 건 아니지만 가격 인하를 하면서 조금 약속과 계속 상충되는 모습이 나오고 있고, 그리고 이렇게 FSD 가격을 낮춘 데에는 조금 이유가 몇 개 있겠죠. 지난 3월 말에 이 FSD도 1개월 무료 체험판 제공하라 라고 일론 머스크 CEO가 본인 X에 올리시고, 그 당시 배송이 좀 느려질 수 있지만 그래도 고객한테 이 배송 전에 다 FSD 시연해서 이걸 최대한 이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라 라고 명령했었는데, 결국 이게 다 로보택시 좀 그걸 준비하는 단계에서 이 소프트웨어 그리고 데이터 수집을 위해 FSD 좀 싼 값에 많이 이렇게 뿌리려는 전략인 것 같습니다. 8월 8일 날 로보택시 공개한다고 지난주에 이제 일론 머스크 CEO가 이야기했는데, 결국 FSD 확대를 통해서 로보택시에 적용할 수 있는 그 데이터들을 더 빨리 확보할 수 있겠죠. 이걸 하면은. 로보택시 기대감이 현재 시장에 좀 지난주엔 상당히 많아졌었는데, 근데 이제 좀 문제 중 하나는 일론 머스크 CEO가 2017년에도 테슬라 로드스터 신형 공개하고 세미트럭 공개했었고, 그다음 사이버 트럭도 2019년에 공개했었나요? 그 당시 공개하고 이제 사이버 트럭 이제 막 배송 조금 시작하고 있고, 테슬라 로드스터랑 세미트럭은 아직 배송 시작도 안 해가지고 로보택시도 8월 8일 날부터 길거리 돌아다니는 게 아니라 그냥 또 공개만 하고 몇 년 기다리는 게 아닐까. 그래서 기대를 낮추라는 의견도 꽤 많이 보입니다. 그 다음 이 테슬라가 오늘 대규모 정리해고를 거의 발표한 것 같은데, 일렉트렉이라는 이 약간 테슬라를 좀 좋아하는 그런 사이트더라고요. 여기서 이제 오늘 처음으로 이거를 공개했는데, 일론 머스크 CEO가 테슬라 직원들한테 보낸 이메일 원문도 다 탑재돼 있습니다, 기사에. 근데 그 전에 일단 주말간에 또 하나 소식 나왔던 게, 사이버 트럭이 최근 생산이 좀 어렵고 이슈가 자꾸 발생하다 보니까 사이버 트럭 생산 직원들의 근무 시간을 단축될 것이다, 이런 리포트도 나왔었습니다.
이 근무 시간 단축하는 게 원래 테슬라 사이버 트럭 생산하는 그 직원들은 교대 근무로 12시간씩 일했다고 하는데 이제 11시간씩만 일해라 그런 이야기 나오고 있는데, 이게 결국 사이버 트럭이 현재 가속 페달, 엑셀 문제 때문에 좀 한 7일 동안 사이버 트럭 배송이 중단될 것이다, 이런 이야기도 현재 계속 돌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무래도 사이버 트럭 생산이 참 어렵죠. 일론 머스크 CEO도 사이버 트럭 처음 인도 시작했을 때 그때 이야기한 게 이 사이버 트럭 때문에 우리 테슬라가 스스로 무덤을 파고 있다, 이게 참 어려운 사업이다, 그런 걸 이야기했었는데 진짜 사이버 트럭 때문에 조금 어려움이 많습니다. 근데 이런 사이버 트럭 소식이 있었고, 그 다음에 이 일렉트랙에서 오늘 원래 아침까지만 해도 계속 풍문이었는데 여기서 그냥 확인했더라고요. 테슬라가 사내 이메일을 통해 전 세계 인력의 10% 이상을 해고한다 라는 그런 일론 머스크 CEO의 이메일을 여기서 공개했습니다. 근데 일각에 따르면은 20%까지, 거의 전체 인력의 20%까지 해고할 수 있다, 그런 이야기 나오고 있는데, 현재 테슬라 직원 수가 2023년 기준으로 약 14만 명입니다. 근데 여기서 10% 이상 해고하면은 14,000명, 15,000명, 20%까지 해고하면 2만 명 이상 해고하니까 충분히 비용 통제 기대감이 생길 수 있겠고요. <clears throat> 테슬라 일론 머스크 CEO가 쓴 해고 통보 이메일 원문이 좀 있어서 가져왔는데, 아까 일렉트랙이라는 그 사이트에서 볼 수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일론 머스크 CEO가 공식 해고 발표는 아마 다음 주 실적 발표 때 이걸 이야기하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 내용을 좀 요약해 보면은 지난 몇 년 동안 테슬라가 여러 공장을 확장하며 급속한 성장으로 인해 특정 영역에서 직무가 중복되는 사람들이 많아졌다. 그래서 이 다음 단계의 성장을 준비하면서 결국 비용 절감과 생산성 향상을 위해 회사의 모든 측면을 살펴보는 것이 매우 중요해졌다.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10% 이상의 인력을 감축하는 매우 어려운 결정을 내렸다. 이런 게 있었고, 그 다음 약간 비전에 대한 이야기도 맨 마지막에 있었는데, 우리는 자동차, 에너지, AI 분야에서 가장 혁신적인 기술을 개발하고 있다. 회사가 다음 단계의 성장을 준비할 때 여러분의 결단이 큰 힘이 될 것이다. 하면서 Thanks 일론 이렇게 썼습니다. 이 이메일이 사실이라면 오늘 이렇게 정리해고 발표한 게 거의 오피셜이 맞고요. 근데 이제 아마 일론 머스크 CEO가 대중 앞에 나와서 이야기하는 거는 실적 발표 당일날 이거 관련해서 이야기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이 정리해고 관련해서 좀 몇 가지 과거 케이스 스터디를 해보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이제 2022년부터 그 당시 한창 금리 상승하고 이제 조금 그 시장에 유동성이 사라지면서 그 비용을 이제 통제하고 효율성을 찾는 그런 기업들이 많아졌었는데, 22년이랑 23년, 작년, 재작년에 정리해고 발표하면서 주가 상승했던 기업들이 좀 많습니다.
여기 작년에 이제 테크 기업들이 해고를 주로 많이 했는데 보통 정리해고 발표와 동시에 대다수 주가가 상승했던 사례가 많습니다. 코인베이스가 가장 많은 상승했었는데 그 당시 인력 20% 해고한다 발표하면서 하루 만에 12% 상승했던 사례가 있고요. 트윌리오도 거의 한 16% 해고한다 하니까 주가 상승했었고, 줌에서도 15% 해고한다 하니까 주가 막 10% 상승하고, 메타가 이제 처음으로 해고한다고 이야기했을 때 10% 이상 우리 정리해고 시작합니다 이야기했을 때 주가 그때 5% 올랐습니다. 근데 메타는 이 첫 번째 정리해고 실시 이후로 주가 거의 5배 올랐죠. 이 정리해고를 계속하다 보니까 자꾸 오른 건데, 세일즈포스도 해고한다 하니까 주가 오르고, 웨이페어도 그러고, 페이팔도 그렇고, 알파벳도 그렇고, 스포티파이도 해고한다 하니까 주가 다 상승했습니다. 근데 이제 아마존이랑 마이크로소프트는 해고 한 5% 한다니까 주가 그때 하락했던 기업들이 있는데, 근데 보통은 해고한다 하면은 주가가 더 상승했었고, 이 중에 일부 기업들, 코인베이스나 메타, 그리고 세일즈포스, 알파벳, 스포티파이 이런 기업들은 정리해고 발표 이후로 1, 2년 사이에 주가가 대폭 반등한 사례가 있어서 테슬라도 <laughs> 다음 주에 이제 만약에 실적 발표하고 공식적으로 정리해고 이제 발표하면은 조금은 이런 선행 사례에 따라 기대해봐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 약간 비즈니스 모델 차이는 있죠. 여기 나와 있는 기업들은 다 소프트웨어 플랫폼 기업들인데 테슬라는 어쨌든 그 자동차 장치 산업을 하다 보니까 조금 비용 통제가 사람 자른다고 쉽게 될 수 있을지 그거는 좀 더 시간이 알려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실제로 이 몇 가지 사례 한번 살펴보면은 코인베이스가 23년 1월에 20% 정리해고 한다고 처음 발표한 이후로 주가가 거의 5배 상승했죠. 지금까지 1년 좀 넘는 사이에. 물론 가상화폐 좀 붐 이슈도 있었지만 그리고 해고하면서 여기도 수익성을 좀 찾은 기업 중 하나입니다. 그 다음 이제 메타 플랫폼이 대표적인 효율성을 찾은 기업의 대표적인 예시인데 2022년 거의 11월 초에 처음으로 정리해고 발표했을 때 13% 우리 해고하겠다라고 발표했을 때 주가가 100달러가 안 됐다가 지금 500달러 넘게 해고 이 뒤로도 한 두 번 더 했습니다. 해고를 중간중간 계속하면서 이렇게 좀 비용 통제와 수익성을 확보하는 모습 보여줬고, 스포티파이 여기도 주가 참 많이 해고 발표 이후로 계속 상승해왔는데 이 스포티파이도 23년 1월에 첫 번째 정리해고 발표하고 또 6월에도 하고 그리고 연말에도 발표하면서 이렇게 해고 발표할 때마다 주가가 꾸준히 이렇게 상승한 좋은 선례들이 있기는 합니다. 테슬라도 어쨌든 오늘 이렇게 정리해고 관련 소식이 이제 처음으로 나오고 있다 보니까 앞선 선례들처럼 주가가 상승하면 좋겠는데, 근데 좀 더 지켜봐야겠죠. 아무래도 앞서 본 기업들은 다 플랫폼 기업이다 보니까 결국 인건비가 좀 개발자들 인건비가 가장 많은 비용 중에 하나인데, 테슬라는 이 비용이 인건비만 있는 게 아니죠. 공장을 많이 운영하다 보니까 조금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도 앞선 선례들을 따라가면 되게 좋겠네요.